그것도 그래서 또 안에서 안, 안
어휴, 감사히 먹겠습니다.
왜, 왜, 왜요? 아니, 뭘, 뭘 처먹는 컵을 여섯 개 처먹는 거야. 지랄. 아니, 그게 아니라 뭘 처먹길래 컵을 여섯 개 처먹는 거야. 처먹던 데가 컵은 처먹던지 알지. 내가, 내가 봤을 때 조금 뒤집었어. 지랄 이거 안 돼. 손님들한테 안 받는 게 낫지. 왜 그럴까? 내가 장사를 하고 안 하고 떠나서.
영섭이 막내가 재호.
아니, 컵을 여섯 개를 왜 쓰냐고, 둘이 와서.
재호.
여섯 개를 다 왜 여섯 개씩 다 써야 되냐고.
재호는 야랑 그냥 아내가 없어. 잘
아니, 뭐 때문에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그러죠.
역사 관계 없어, 막내가.
뭐 양손 하나 다 들어먹고 사고를 치고.
네가
내가 지금 여기서 김치값 비쌀 때도 모르는 스타일이었어.
누가
한 통을
누가 그 힘들지만
내가 집에 상자를 양손이라는 거 컵을 가져가면은
저번에 친구를 사랑하고
아니 김치값 쌀 때문에 때문에 쌀 그런 것들 진짜 김치 다 싸먹는 못 싸먹어.
아니 우리 우리 여기 저기 있잖아.
그냥 반찬 먹고 반면 반면 먹고.
식당에서 나온 게 있잖아. 사우나 내가 사우나.
아까 얘기하나 십 킬로짜리가 사야 십 킬로짜리.
어, 소머리 국밥 맛있습니다.
십 킬로짜리 사서 하면
오늘 한 끼 먹는 거예요? 지금 네 시인가? 네 시에 한 끼.
안 때렸어.
근데
소주가 써.
그래.
언제부터 있어? 진짜 도와줘가 아니 안 돼.
그냥 고추 같은 거 드셔야죠.
내가 저기 이천십 년에 아파트 들어갔어.
튀겨서 가지고
이천십 년.
아,
아니, 이제 관리하고.
내가 없는 사람이
내가 개인으로 배웠어. 아니, 좋은 다 있었는데,
내가 없는 사람이 그렇게 내가 이해를 해.
이십일 년도 후반기 때 세종시하고 삼백이십억 갔어.
없는 사람이 그런 거는 내가 사서 해도
말이 그러지 세종시가 삼백이십억 들어온 거 아니야. 사 년 됐어.
어, 소머리 국밥.
그래갖고,
소머리. 아.
다 마누라 줬어. 뭐, 이렇게. 아니, 얼마나 나가면. 왜냐면 책이 잔치마니까 마누라 줬다 필요가 없으니까. 없어. 그 아파트 다니면서 내 육십을 뭐라고 그래.
모든 걸 모양이 나라같이 잘 되는 게 있어.
내가 가서 사천만 원, 오천만 원 만들고, 이 층 사놓고,
고추 더 드려요?
예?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추 더 드려?
아이고, 예, 두 개만, 예.
내가 하도 지다지가 달라서도 못하나 보다. <laughs>
<laughs> 두 개만. 아이고.
내 먹는 건 상관이 없다고.
지금 내가 이사장하고 마누라한테 뭐, 천만 원도 아니고, 못 준다고 그러면 나는 오천만 원 말할 수 없어. 그거 뭐,
어, 어우, 맛있네.
이건 나라를 욕할 게 아니라 여자들이 잘못했어.
어우,
여자 같이 다 버티겠지.
엊그저께는 요만한 세 살짜리, 네 살짜리 같아.
자기가 뭐, 뭐, 뭐,
굿.
남자애 두 명을 엄마가 핸드폰을 보면서 지나가더라고.
이제 또,
음, 음, 음.
성인도 아니야. 애가 가다가 엄마 물 이제 목마르다고 했나 봐.
네, 목마르다고.
어머, 내가 여기 나와 있는데 나와 있다 안 났던 게 남의 집 아니야?
갖고,
그렇죠, 그렇죠.
엔분의 일이야.
사장님이 저게 저 정수기가 공공의 장소에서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항상 기다리고 마누라가.
있잖아. 핸드폰을 받으면서 애한테 물을
아, 식당 건데 말을 안 하고.
내 건데 아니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게 공동으로 쓰는 것 같이 보이는 거야.
아, 그렇지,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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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 때문에 계속
아무나 저게 공동으로 쓰는데 또 여기 사람 있으면
이달, 이달 해보면
그렇지, 그렇지. 말을 하고.
혹시 이거 제가 물 한 컵 먹어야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말하고.
그랬더니,
그럼 누가 못 먹게?
당연하죠.
당연하게 전화를 받으면서 그러니까 물을 이렇게 받아서 애들 애 주변에 하나 주고 또 하나 줘. 내가 한바탕 하래.
아, 컵은 어디 있는데? 아, 저 위에 있구나.
한바탕 하려다가
아,
계산을 했구만.
애 앞에서 애비 구길까봐 내가 한바탕
맞아, 맞아.
이잖아.
애, 애비 지랄이고 한바탕 했었어요. 왜? 그 애들이 뭘 보고 자라겠어?
예, 그렇지, 그렇지.
아, 저 부모도 저렇게 먹어도 괜찮은 거구나, 이제.
그렇지, 남의 거를, 남의 걸.
애들은, 애들은 도둑질해도요, 아동 심리학에서 뭘 한줄 아세요?
맞아, 맞아.
그걸 계산하는 거예요.
애들은 어린애들 도둑질해도 그걸 죄의식을 못 느낀대요.
어, 그렇지, 그렇지.
근데 어른들이 너 이걸 가지고 도둑놈이다, 경찰이 잡아간다, 어쩌고 하니까 얘가 그래서 죄의식을 느끼는 거지.
아무 가지고 모자라면 뭐, 안 좋은데
어,
어린애들이 훔치고 이러는 거는
예, 예.
끝까지 계산해요.
강발 자체로 순수한 거지.
그래갖고 이자가 많이
근데
그렇지, 그렇지.
들었다고.
어른들이 그 애 버르장머리 가르친다고 너는 두 번 훔치면 이 다음에 도둑놈이 된다, 뭐 경찰이 잡아간다.
내가. 이제 이자 계산을 뭐 백미로
이래서 애들이 그걸 갖다 강박관념에 아 이게 저기 한 거다 하는 거지. 애들이 훔칠 때 훔칠 때 때는요, 우리 같이 뭐 욕심내고 탐내서 하는 게 아니래요.
맞아, 저게 위에 커피도 있잖아요. 커피도 있잖아, 위에. 그러니까, 저거는, 맞아, 맞아, 맞아.
아니 그리고 그 옆에 반찬도 있거든. 냉장고가. 저는 걔가 냉장고가 없이 뚝 떨어져 있으면 아이가 지나가다가 여기서 먹는 거구나 하겠지만 반찬 통발로 보고 쑥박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남의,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지.
이게
그건 맞아, 맞아. 그건 예의가, 그건 예의가 아니야.
그런데 야 저런 우리 아들하고 우리 아들 쳐다봐요. 야 그래도 애비 체면을 지키는데 아들 일로 와봐.
했냐 안 했냐 들어보고.
그런 부모 밑에 자식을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그래.
예,
저런 사람은 자식 날 자격이 없어. 자식을 낳아서는 안 되는 거야.
어.
걔가 뭐가 되겠어?
그 나, 근데 나이가 많지 않죠?
젊은 애.
그러니까, 맞아.
그러면 그 부모 밑에서 걔가 자라면 뭘 배웠어? 그러니까 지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가 도장 풍뎅이를 때리고 지랄하지.
계산하고 나면
음, 맞아.
나는 애들을 탓하진 않아.
음,
나는 걔가 잘못되면 난 부모를 탓해.
음,
어떤 손님이 앞에 쫓아가는 우리 아들을 약간 디스를 해. 우리 아들 욕하지 마. 나를 욕해.
음.
나를 닮아서 그러겠지.
그, 맞아, 맞아.
천만 원이 넘게 쓴 거라고 내가. 그런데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이 달랑달랑 이천만 원 남았어.
나는 진짜 애들 욕하는 거 하나도 없어.
맞아. 우리나라 속담에 일단은 부모가 욕먹어.
이게 얼마나 버티냐고.
욕 먹어야 되는 거고 부모가 잘못 키운 거야.
나는 욕먹어. 맞아.
애들은 그냥 보는 대로 가는 거야. 보는 대로.
그럼 맞아.
걔가 뱃속에서부터 가, 그걸 알고 왔겠어?
그렇지, 그렇지. 맞아.
그리고 걔가 만약에 그런 사악한 마음이 있더라도 자꾸 이제 부모가 핸들을 틀어줘야지. 그걸 귀찮다고 안일하게 보고.
그렇지. 맞아, 맞아.
요새는 그래요. 옛날에는 식당 가면은 다 이렇게 앉을 뻔했잖아.
음,
나 우리 아들이, 우리 아들 좀 늦게 낳았어. 내 마흔에 낳았어요.
음,
근데 이제 아파트, 우리 아파트 앞에 갈비집 있었어. 그래서 이제 거기서 갈비를 먹고 있는데, 난 또 고기 먹으니까 또 보니까 어머, 쟤 좀 봐, 쟤 좀 봐.
자식한테
그래서 뭔가 하고 우리 아들이 그 식당에 이렇게 올라가서 요거 다 장가치고 쏟아놓은 거야.
어, 음,
내 오 인분 시켰는데 하나도 안 먹고 그 빵집을 한 번.
어, 예.
그 다음부터 우리 아들 데리고 절대 외식 안 갔어.
안 가고, 아이고.
난 절대 안 갔어.
아,
왜요?
거기 우리는 본성을 혼자서 아는데.
옛날 같으면은 선생님이 저 애들 말, 말을 안 들으면은 한 대 이거 때리가 뭐 세게 때리잖아.
그래서 내가 아까도 했지만, 너도 나 잘못 만나지 마.
때리지만은 한 대 때리 옛날에는 때려도 그냥 다시 지나갔어. 지나갔어. 요즘은 애, 학생 하나 이걸 때렸다면 큰일 나본다니까.
근데요, 법이 문제가 아니라 애들끼리 싸우죠.
그걸 법이 잘못했어.
네? 이것도 형사인권이에요. 애들끼리 싸워도. 애들끼리 싸워서 고소하면요, 우리 애가 들어가더라고요. 아, 촉종이지 알고. 근데 문제는 선생님 말이 맞는데, 요새는요, 애들은 지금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세요?
열 보에서 여덟 보 양보해도 안 돼도 아니, 야,
학교는 내가 학원을 가기 위해서 잠시 머무는 곳이라고 생각해.
열 번인데 여덟 보 양보했는데도
공부는 다 학원에서 하고 있어.
음,
근데 홀딱, 홀딱 성공을
그러니까 텔레비전 나와서 토론을 하는데요. 학교는 옛날 같은 선생님도 아니야.
그래서 그냥
물론 그런 선생님도 있지만 없어.
자존심 있잖냐.
별로. 그러면은 거기서 이- 거기서 하는데 지금 학생들은 학교를 어떻게 생각하냐 했더니 칠십 퍼센트가 내가 학원을 가기 위해서
그거 버리고 넘어오고 내가 무슨 아내한테 미안하다.
어,
일찍 학원을 안 열잖아.
어.
그리고 졸업장을 따야 되잖아. 학원을 가기 위해서 잠시 머무는 곳이라고 생각해. 칠십 퍼센트가.
나도 느낌, 느낌을 받았다.
그러니까 선생님에 대한 존경도가 없어.
이미, 그게, 그렇지. 존경도가 없지. 맞아.
옛날 같으면, 옛날 같으면 진짜
어, 건강해야.
그림자도 안 반잖아.
그림자도 안 밟는데 요즘은
경민이 맨날 전화해갖고,
그리고 선생님이 옛날에는 가난한 애를 끌어안고 있었어요.
네, 그렇지.
네? 옛날에는 내가 학교에 갈 때 학교가 아니라 좀 말 들어보면
그리고 내가 이런 얘기만 너무 싫다.
근데 요새는 안 그러잖아요, 또.
선생님이 이걸 말해.
내가 나를
맞아. 그러니까 요새는 안 그러잖아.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우리 아들 말썽을 부려서 우리 아들 진짜 어렸을 때 말썽꾼이었어. 내가 촌지를 줬어. 집에 이십 년 내에 삼십만 원을.
응, 응.
방귀가 뭐하니까 선생님이 나한테 키를 줘요. 차 트렁크에다 놓으시라고.
어,
내가 그 선생을 존경하겠어?
잊어버려 혼자 내려와야 내려가려고
네, 존경하겠어.
아, 키를, 주- 키를 준다고.
왜냐면 여기서 있으면 애들 눈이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키를 주어서 몇 번이라고 얘기를 해줘.
충분히 빼버려야지.
어이구.
언제 마누라? 오늘 안 가?
그, 그러니까 선생의 이 신뢰도가 떨어져요. 그래서.
우리나라 이게 법이 잘못해가지고 애들 갖다가 교육을 제대로 시킬 수 있잖아.
아니요.
뭐냐면,
그건 법이 아니야. 내가 지금 부모가 잘못된 거야.
열심히 살고 나도 열심히 살아가고 좋은데,
내 부모가 잘못된 소리를 안 해.
법이 잘못해가지고 부모가
마지노선 있잖아. 어디까지 나는
나 그 부모 우리 아들 알고도 한 대 때렸어 나는. 주사대기 돌렸어 나는. 내 저까지 그 주사대기 못 돌려?
애들한테도 얘기해.
너는 남은 부모는 중국은 절도야.
얘기했어.
아무리 보통이라도.
근데, 엄하게 키운 자식이 효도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그랬다. 너 그렇게 키워봤자 그 자식에 너는 칼 맞아 죽는다.
맞아. 어- 엄하게 키워야 효도해.
오냐오냐 키우지 그 자식한테 칼 맞아.
예, 효도 못 받아. 맞아.
애미들이 냉정한 오냐 오냐 이런 씨. 아니 시아버지 시어머니는 개 취급을 하고 아니 그냥 속된 말 있잖아.
이기적으로
일순위가 아들 딸, 이순위 이순위 뭐 자기하고 엄마
음.
그건 너무
강아지도 삼순위인데 시어머니 시아버지는 오순위야.
<laughs> 오순이. <laughs>
그러니까 그 시어머니가 그러더래. 누구세요? 그랬더니 인터뷰 예, 나 육 점.
아들, 딸도 하나 지금 언제부터
그러니까 만약에 육이 육인 건지 뭐 육호든지 꼭 자기 그 육이라는 그 그걸 대더란다.
한 오 년 지났도록 아들, 딸도 하나도 근데 엄마가 버텨줘.
나는 자식을 아니 내 새끼 안 이쁜 새끼가 없고 귀하지 않은 사람이 어딨어.
그렇지, 그렇지, 맞아요.
나는 그 엄마를 딱 보고 우리 지하철에 우리 딸이 독산동에 사는데 그냥 일점치 여기 왔어요.
나는 저것도 신청했어. 연명 기증 하지 마라.
근데 엄마 지하철 타고 오는데 엄마 같은 아줌마가 왔는데 진짜 멋있더래.
연명 치료 하지 마라.
근데 아줌마가 머리가 허리니까 나보다 좀 나이가 있더래. 근데 애가 막 지하철 왔다 갔다 하는데 애가 핸드폰만 보고 그런 거야.
어,
옆에 사람 불안하잖아. 애가 막 그러니까
왜냐하면 애들한테 고등학교까지 있어서.
그 여자가 딱 일어나더니만 애기 엄마 그냥 막 몰아가더니 애기 엄마가 대드는 거야.
그리고 연명 치료는 본인이 신청한다, 본인이 취소하면 아무리 보호자가 사정이 소용없어.
대드니까 그러더래. 너는 네가 잘못한 거야.
예를 내가 혼자서 빠져붙어.
그리고 애는 자, 애는 잘못이 없어.
그러면 보호자 좋아하는 사정해도 소용없어.
저 나이 때 저렇게 하는 게 정상이야. 네가 저 애를 교육을 못 친 게 잘못한 거야.
내가 정신체랑 떨어진 데는 번복이 안 돼.
그래서 그 지하철만 내가 샀지. 그래서 나보고 그래.
근데 이제 장기 기증이나 신청해놨는데
그러니까 안 된다고 우리 딸 그냥 조져야지.
아니야. 그건 몰라.
아니 아니 아니.
장기 기증을 신청했는데 장기 기증은 내가 신청해서 필요 없어. 보호자들이 안 된다면 안 되는 거야. 장기 기증. 왜냐하면 유죄에서 팔십 년 그리고 내가 강명사 따로 쓸 수 있잖아.
아니 선생님 선생님도 가면 딱 가면은 그래 내 새끼가 잘못한 거는 잘못한 거는 죄송하다 그러고 그리고 애가 성향을 해서 선생님도 이해해달라고 이래야지.
다른 걸 안 빌어가지고 재생이 안 되고
이건 지 새끼만 기스를 낸 거는 남이 자기 선생을 잡아먹어.
그리고 우리는 대학병원에 의사들 가지고 신청하고
그게 누가 선생님 일을 하려고 했습니까?
그러니까 부모가 잘못된 건 법이 잘못된 게 아니라 부모가 잘못했다고. 난 그렇게 생각해.
이것도 보호자들이 너무 안 돼.
부모가 잘못했다. 여기 할아버지가 오면잖아? 그러면 손자 데리고 오지. 그럼 애가 심심하니까 왜 애들이 부담스럽거든, 남자니까. 이걸 그렇게 꺼내고 이거 한번 터치를 안 시켜.
음,
누굴 욕해.
그렇지, 맞아.
왜, 왜 법이 잘못된가 하면, 옛날에, 이제 옛날에는 그런 사건이 있으면 경찰서 하면 경찰서에서 아니 이거랑 손님 애들 사람들
어? 아니, 마누라 그걸 다녀. 그래갖고 이제 처음에 아플 때부터 거기 간 거예요.
인생에 좀 더 때릴 수가 여기
아,
그 보람에다 서울대 병원
좀 때릴 수가 있는데 요즘은 저 부모가 불가능했으면 그
그래갖고 마누라한테 밥값을 많이 했어, 보이니까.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럼 옛날에 사장님.
직업이라고 많이 했다.
그러니까 법, 법이 잘못된 거야.
아이, 왜 자꾸 법을 잘못하라 그래.
아우, 시원해.
누구 잘못인 게 자꾸 법은, 법을 아무리 잘못됐다고 내 새끼가 똑바로 가면은 괜찮아.
어이구, 동치미가 아주 그냥.
아니, 옛날에 복숭아밭에 서리하고 참외밭에 서리할 때 절도 아니었어.
그 마누라야,
음,
그지? 지금은 절도라고.
거기 사람들이 우리 부부간에 많이 만났어.
지금에 있잖아. 당신들의 아들, 딸을 좀 잘 키워놓으라고. 내 자식을 잘 키워놔야 손자가 잘 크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맞는 말이야.
내가 내 새끼를 못 키워놨는데 그 손자가 뭘 배우겠어.
맞아.
나는 이제 애고 이러는 거 없어. 난 여기서 오면은 나 있잖아.
어휴, 잘 먹었네. 잘 먹었습니다.
손님, 애 데리고 그냥 가세요.
예.
그래.
어휴, 잘 먹었습니다.
내가 한마디 할 것 같아서 가라고 하는 거야.
잘 먹었습니다.
내가 한마디 할 것 같아서.